안녕하세요. TH Auto Reviews입니다. 오늘은 2026 현대 싼타크루즈 화이트 색상 모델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이 픽업트럭은 SUV 감성과 트럭의 실용성을 결합한 독특한 모델로 이번 신형 모델에서는 더욱 세련된 디자인과 향상된 기술 사양으로 돌아왔습니다. 도심과 아웃도어 환경 모두에서 우수한 성능을 발휘하는 이 차량은 다양한 라이프스타일을 만족시킬 수 있는 전천후 픽업입니다. 먼저 외관 디자인부터 살펴보면 2026 싼타크루즈는 미래지향적인 전면부와 더욱 날렵해진 LED 헤드램프를 갖추고 있습니다. 전면 그릴은 high glossy 블랙 마감과 함께 한층 더 고급스럽고 강인한 인상을 주며 범퍼 디자인은 더 넓고 안정감 있는 느낌을 강조합니다. 측면은 유려한 바디라인과 함께 SUV와 트럭의 장점을 모두 표현하고 있으며 휠 디자인 또한 새롭게 변경되어 보다 스포티한 감각을 더해줍니다. 후면은 새로운 LED rear lamp와 현대 엠블럼이 조화를 이루며 트렁크 게이트 디자인은 직관적인 접근성과 실용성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실내 공간에서는 기술과 편안함이 공존하는 구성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2026 싼타크루즈는 최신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을 탑재하고 있으며 12.3인치 디지털 클러스터와 대형 터치스크린을 통해 운전자 중심의 직관적인 조작이 가능합니다. 무선 애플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를 지원하며 내비게이션과 connectivity 기능도 향상되었습니다. 프리미엄 소재가 적용된 시트와 대시보드는 고급스러운 감성과 함께 장시간 운전에도 피로를 줄여주는 인체공학적 설계를 보여줍니다. 2열 공간 또한 넓은 legroom과 헤드룸을 제공하여 성인 탑승객도 편안하게 탑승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파워트레인 부분에서는 2.5리터 터보 가솔린 엔진과 8단 듀얼 클러치 자동 변속기가 조화를 이루어 최대 출력 약 281마력과 강력한 토크를 제공합니다. 이로 인해 일상주행은 물론 고속도로 주행이나 험로에서도 뛰어난 가속 성능과 안정적인 핸들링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사륜구동 시스템 옵션을 선택하면 비포장도로 및 눈길에서도 탁월한 주행 안전성을 경험할 수 있으며 drive mode selector를 통해 다양한 주행 상황에 맞게 설정이 가능합니다. 안전 사양 또한 한층 강화되었습니다. 현대 스마트센스가 기본 적용되어 전방 충돌 방지 보조, 차로 유지 보조, 후측방 충돌 방지 보조, smart cruise control 등 다양한 ADAS 기능이 탑재되어 운전자의 부담을 덜고 전반적인 주행 안정성을 확보합니다. 또한 주변 시야를 확장시켜주는 360도 surround view 모니터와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도 제공되어 주차나 도심 주행에서 편의성을 크게 높였습니다. 적재 공간은 픽업트럭답게 실용성이 매우 높으며 슬라이딩 방식의 하드톤 커버와 다용도 수납 공간이 포함되어 있어 캠핑 레저 활동이나 짐 운반에 적합합니다. 적재함 하단에는 잠금식 수납 박스도 적용되어 귀중품이나 장비를 안전하게 보관할 수 있는 점도 장점입니다. 연비는 도심과 고속도로 복합 기준 약 리터당 10.5km 수준으로 트럭형 차량 치고는 준수한 효율성을 보여주며 연료 탱크 용량은 약 66리터로 장거리 주행에도 유리한 구성을 갖추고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2026 현대 싼타크루즈는 독창적인 디자인, 뛰어난 실내 편의성, 강력한 성능과 높은 안전성까지 겸비한 만능 픽업트럭이라 할 수 있습니다. SUV 감성과 트럭의 실용성을 모두 누리고자 하는 소비자에게 최적의 선택지로 추천할 수 있으며 특히 다양한 여가활동을 즐기는 운전자에게 매우 매력적인 모델입니다. 지금까지 TH Auto Reviews에서 2026 현대 싼타크루즈 화이트 모델 리뷰를 전해드렸습니다. 차량에 대한 더욱 다양한 소식과 리뷰를 받고 싶으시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